검은 비닐봉지 들고 권총인 것처럼 위협했다고 하죠.
네. 네.
용감한 은행 직원과 고객이 힘을 합쳐 강도를 제압했고 경찰에 인계했는데 식곤증에 빠져있는 은행 직원들을 계몽하기 위함이었다.
네. 그러니까 네.
야, 우리 시민들의 이 촌철살인 아무 일도 안, 안 일어났고 그다음에 시민이 이 분 동안 은행에 돈을 훔치러 간다는 게 말이 되는가?
네. 그러니까 네.
총도 없었으므로 무죄.
공교롭게도 <laughs> 조선영상비전의 김지호 기자의 작품입니다.
맞습니다.
네, 조선영상비전이라고 하면 조선일보 계열사입니다.
어.
우리 이, 이, 이야기 에,
얼마나 조선일보가 해악질을 많이 했으면 이렇게 우리가 사진 한 컷을 갖고서도 얘기를 할까요?
야, 이야기 중에 양파님이 <laughs>
다섯 번째, 한일 군사동맹을 통한 대북전쟁 시나리오.
맞습니다. 이게 네 정말 네, 네.
이건 저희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윤건희 부부가 그리고 지금 김성훈이를 구속도 못 시키고 있잖아요. 그다음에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그 경찰청, 서울경찰청장의 그 내란 동조범으로 보이는 자를 이게 용산에서 벌어지고 있다. 비화폰을 쓰고 있는 김건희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뭐 디지털 마음, 마음 치료 뭐 예산이라고 해가지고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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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백몇 억짜리가. 근데 그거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거 성형 그 김건희 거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미친 계엄 진짜 목적. 이 참 아, <laughs> 살인 구금 고문 영구집권 그리고라는 제목인데요. 자, 이 사진을 이제 먼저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너무 너무
이게 네
이거 갑자기 정치 얘기하다가 왜
재밌는 건데요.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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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이었습니다.
저래? 예.
백주대낮에 백주대낮에 부산의 기장군에서 은행 강도가 들었는데 이 장난감을 가지고 이렇게 까만 비닐 봉지에 싸서 권총인 양 해가지고 이 분 만에 제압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근데 그 밑에 달린 댓글이 재밌었다고요.
근데 예, 이게 이제 부산 기장군 한 은행에 강도가 침입했어요. 그래서 거, 예, 검은 비닐봉지 들고 권총인 것처럼
어설프네. 윤석열이 같네요. 예.
네,
위협했다고 하죠.
네,
용감한 은행 직원과 고객이 힘을 합쳐 강도를 제압했고 경찰에 인계했는데 수상한 비닐봉지에 보니까 장난감 물총이 들어있었어요.
네, 네.
근데
음.
음, 음, 음.
기사에 댈, 달린 댓글들이 앞그림이, 압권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기사 댓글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laughs>
음.
예예.
저 이제 사진을 올렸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음, 음, 음. 네.
이 분짜리 은행 강도가 어디 있나?
음. 음.
법의 테두리 안에서 행동한 것이다.
음.
호수에 비친 달빛 그림자 잡는 꼴 아닌가. 구속은 취소되어야 한다.
이게 이제 개, 계엄에 빗댄 거잖아요,
윤석열이네, 윤석열.
예, 예.
예.
그죠? 예.
윤석열한테 빗댄 거죠.
네.
그다음에 내가 진짜 은행을 털 생각이었다면 저런 강남, 장난감 총으로 위협했겠는가. 식곤증에 빠져있는 은행 직원들을 계몽하기 계몽하기 위함이었다.
그러니까 네.
야, 우리 시민들의 이 촌철살인 같은 이 댓글들이
그러니까요.
네.
아주 재밌습니다.
네.
아무 일도 안, 안 일어났고, 그다음에 시민이 이 분 동안 은행에 돈을 훔치러 간다는 게 말이 되는가?
그러니까. 네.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심지어 총도 없었으므로 무죄. 은행에 들어가는 건 시민의 고유 권한이다. 저항권이다. 그러므로 무죄다. 자, 이런 그
아이고.
네, 이 해악을 이 해악이 정말 재밌는 해악인데 사실은 어, 정말 심각했지 않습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저, 저 사진은 어, 사진기자협회가 선정한 얼마 전입니다. 이월 삼일인가. 네. 제육십일 회 한국 보도사진전 그 뉴스 부문 대상 수상작입니다. 예, 제목은 다시 보고 싶지 않은 서울의 밤.
음.
그 공교롭게도 <laughs> 조선영상비전의 김지호 기자의 작품입니다.
맞습니다.
예, 조선영상비전이라고 하면 조선일보 계열사입니다.
어.
예, 조선일보 계열사인데 그쪽, 그쪽에 이제 기자가 찍은 저 사진이 예, 대상을 차지했고요.
맞습니다.
요 잠깐 그 대상 나온 김에 최우수상도 하나 보겠습니다. 이 사진 되게 찐, 찐할 텐데 어, 작년 그러니까 지금 우수 사진전이 지난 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근데 이, 이 사진은 일월 이일이었습니다.
네. 아, 옛날에 네. 칼 맞았을 때. 예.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에 에, 피습당했을 때죠.
예.
그때 이제 이재명 대표의 이제 모습이고 저 사진을 담은 어, 부산 연합뉴스입니다. 부산 취재본부 손영주 기자의 에, 사진이고요. 이 사진이 최우수상을 차지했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어, 계엄 사진이 에, 같은 해에 일어난 사진입니다.
아.
참, 어, 네,
영화 포스터의 한 장면 같다. 무슨 서울의 봄 같은 영화 포스터 같다라는 평들도 많고요.
그렇죠.
잘 찍었네요.
예, 사진이 괜찮아서 제가 어제 저희 그 신문사의 어 뭐 이제 칼럼에 어 요거 사진을 인용해서 썼습니다.
네.
조선일보가 미운 거지. 조선일보 사진 기자는 아무 무슨 사진만 잘 찍으면 되는 거죠.
<laughs> 사진만 잘 찍.
그죠? <laughs>
조선일보 아유. 어, 우리 이, 이야기 에,
얼마나 조선일보가 해악질을 많이 했으면 이렇게 우리가 사진 한 컷을 갖고서도 얘기를 할까요?
맞아요.
야, 이야기 중에 양파님이 이렇게 아니 이렇게 좋은 방송을 왜 이렇게 적게 보는겨.
아.
감사합니다. 더 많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양파님 구독자 자꾸 자꾸 늘어나네요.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새로운 분입니다. 체인 어, 체인지 문님 전직 전화소녀 특검하라. 전직 전화소녀 누구죠? 전직 전화소녀 특검하라. 민주당 전화소녀는 여성이라서 봐주나.
어떤 내용인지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이 사진과 관련해서 그 저희들이 이제 이번에 그 계엄과 관련해서 진짜 목적이 뭐냐, 뭐 다들 짐작도 하고 아시고 하시겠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진화가 돼서 어 지금 뭐 윤석열 파면을 앞두고 있고 해서 뭐 또 이제 진화버린 사건으로 이렇게 생각할까봐 여전히 김건희는 작당을 하고 있고요. 숨어서 작당을 경호처의 보호를 받으면서 작당을 하고 있고, 또 보수라고 일컬어지는 말은 보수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은 그 폭도 극우 폭도들은 어, 헌재를 공격할 테러 준비까지 하고 있는, 그리고 얼마 전 대구 동대구역 앞에서는 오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
아, 그렇죠.
네.
윤석열을 옹호하는 그런 집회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건이 완전히 끝난 사건이 아닌 거고요. 그리고 이 계엄을 어, 진행하면서 목적한 바가 있을 거잖아요. 어, 목적한 바는 어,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만 상당히 폭력적입니다. 어, 지금으로서는 상상하기 힘들 만한 일들, 사람을 잡아서 없애버린다든가. 어, 오늘 그 <laughs> 오늘 그 인터뷰 중에 참 그 작두 이야기 나오면서, 그러니까 작두 나왔을 때 뭐 네.
이재명 대표가 솔직히 그 자기 심경을 털어놓는데 만약에 정말 체포돼서 어, 계엄이 성공해서 체포돼서
음, 네. 음.
음.
어, 물론 고문 당하기 전에 죽었을지도 모르지만
네. 네.
음.
만약에 그 재단기 있었잖아요.
네.
종이 절단기.
예, 예.
그걸 보여주면서 슥슥 했다라면 그 이재명 대표가 농담 삼아 하는 얘기인데 아 정말 섬찟하더라고요.
어.
이재명 대표 자기 술술 불었을 것 같다.
실제로 이게 계엄 상황이 됐더라면 일반 국민들은
<laughs>
그러니까요.
느낌이 어떨까요? 이게 피부로 당장 이제 접해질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말이죠.
거리에 거리에 네.
앵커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내란이 진압이 안 됐어요.
안 됐습니다.
지금 하나를 예를 들어봅시다. 좀, 좀 전에 이제 말씀하셨던 동대구 어, 역
네.
네, 네,
광장에서 그런 것, 지금 서울경찰청장에 임명된 박현수 같은 경우 이거 내란 동조범 의심이 강한데 이 자를 그러면 누가 임명했느냐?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옥중에서도 임명하는 겁니다.
음,
지금 제일 중요한 게요. 경찰청장보다 서울경찰청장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죠.
지금 헌재를 애들이 쓸어버리자 막 이러지 않아요? 전한길 같은 애들이. 그런데 실제로 만약에 삼월 달에 헌재 심판인 날 윤석열 탄핵이 인용됐을 때 헌재를 갈아엎겠다고 폭도들이 서부지방법원처럼 난입해서 폭력을 저질렀을 때 이걸 막아야 될 게 서울경찰청 산하 경력들이거든요. 그런데 박현수 같은 자가 슬쩍 한 군데 그냥 어? 경비 소홀로 뚫어버리면 헌재 뒤집혀집니다. 그럼 제이의 내란 소요, 정말 국가 내전이 벌어지는 이런 위험한 상황까지 가는데
음,
그럼요.
그 책임자를 진짜 이 정부 들어서 윤석열 정부 들어서 초고속 승진에 승진을 거듭한 박현수 같은 자를 서울청장에 앉히잖아요.
예.
그다음에 인권위가 윤석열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내란이 맞습니다.
윤석열 방어에 나섰어요. 안창호라든가 김용현 같은 애들이.
네.
이게 끔찍합니다.
그 불씨가 아까 그 창희무님이 그 전화소녀, 네, 김건희를 이야기한 거네요. <laughs> 전화소녀, 전화소녀 불씨가 계속 살아 있잖아요.
아, 아, 전화소녀가 아니라, 예.
저, 전화소녀를 특검하라고, 김건희 특검하라고.
밤에 막 전화 받고 막 그래가 그렇다고 그러시는구나.
아, 아, 많이 답답하셨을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전화소녀 김건희를 못 알아봤네요.
아, 지금 댓글에 예.
김건희, 네, 김건희 특검을 하라. 김건희 특검을 하라.
예.
김건희를 잡아들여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모든 악의, 악의 근원이잖아요.
왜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그러냐면요.
네,
어, 만약에 계엄이 성공했다면 벌어졌을 일, 제가 오늘 좀 정리를 해봤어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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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첫 번째, 정치인 시민사회 지도자 체포 및 숙청.
네,
당연, 당연하겠죠.
이거 뭐 다 알잖아요.
네,
예.
그죠?
네,
뭐 완전히 다 체포 들어가서 고, 고문에 뭐 지금 신문 통해서 이재명 대표도 오늘 아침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음.
뭐 진짜 전부 다 들어가서 수집, 수거 대상이 됐을 거고요.
음, 수거, 네,
두 번째, 계엄이 장기화되면서 헌정 질서는 파괴됐을 것이다.
음, 음,
그러니까 군부, 우리가 팔십 년 전두환 정권이 유사한 방식으로 계엄을 활용했잖아요.
네,
이게 왜 윤석열이가 검찰을 동원해서 독재를 했는데 이걸로만 다 안 됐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는 군대를 동원해서 어, 전두환한테 이제 벤치마킹 한 거죠. 아마 계엄 장기화가 됐을 것이다.
음,
세 번째, 저희하고도 상관이 있는데요. 관련인데 언론, 유튜브 같은
잡혀갔겠죠, 뭐. 예.
네,
에스엔에스, 인터넷 검열 및 통제가 자행됐을 것이다.
그렇죠. 우리도 뭐 무사하지 못하는 거죠.
당연히 잡혀갔겠죠. 예.
그럼요.
<laughs>
특히 어, 에스엔에스 접속망 전부 이제 서비스까지 검열하고
신종 빨갱이인데 우리가.
네,
차단하고요. 우리 같은 방송 할 수도 없고요. 우리 같은 온라인에서 반정부 성향을 보이는 개인들도 구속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저희가 일 차 검거 명단에 들어가진 않았겠지만 소위 얘들이 얘기하는 그 진보 매체의 그 편집국장들은 아마 다 달려 들어갔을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거는 뭐, 뭐, 뭐,
저는 분명히 한 이 순위 정도로 달려갔을 거고, 그다음에 저희 전파사 같은 유튜브 방송의 운영진들, 그다음에 주요 패널들 저희 전부 달려갔을 거예요.
네.
그다음에 네 번째.
그 추적 조사해가지고 그날 여의도에 띠 같은 사람도 다 잡아갈
그러니까
그렇죠.
거야.
그다음
씨씨티비 다 있으니까요.
<laughs> 씨씨티비도 있고 그다음에 통신 추적하면 예.
아니 그날 계엄 성공했으면 그 자리에서 몇 명 아마 총탄을 맞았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다음에 반정부 세력 및 국민 감시 체계가 구축됐을 것이다.
네.
제일 무서운 게요.
음.
우리가 어렸을 때 그 북한 정권을 비판할 때 그 서로 오호 뭐 담당제처럼 그 정부에 반하는 행위를 하는 사람 신고하는 그러니까 밀고 체제.
보호 담당제. 예, 예, 예. 서로 신고하는. 예.
그러니까 밀정들이 이제 어?
밀고 체제. 기란 예.
난리 쳤을 겁니다. 아니 끔찍하죠. 그 다음에 다섯, 그렇죠.
김태효의 아이디어 아니었겠습니까?
다섯 번째, 한일 군사 동맹을 통한 대북 전쟁 시나리오.
<laughs> 맞습니다.
이건 저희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이게 네, 정말 예, 이걸 막아야 된다.
윤건희 부부가 저기 어디야 우크라이나 가갖고 젤렌스키 벤치마킹 했다.
네.
젤렌스키도 한 일조대에 달하는 부정축재 있어서 내려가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전쟁이 지속하는 한 집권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템을 발견한 거죠. 네, 아이템을 발견한 전쟁 아이템으로 돈을 벌고 장기 집권하려는 그런 속셈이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졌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앵커가 질문하셨던 윤석열의 계엄 목적은 뭐냐?
음.
저는 단언컨대 결국은 마누라 김건희 보호를 통한
음. 장기 집권.
장기 집권과 돈, 장기 집권과 돈.
영구 집권이다. 영구 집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려고 했던 것은 사실은 무슨 뭐 국가 통치 철학이 있거나 어떤 자기 나름대로의 통치 철학 비전이 없었잖아요.
음. 네.
오로지 본부장의 그 수사를 막으려고 대통령 된 거는 우리 웬만한 국민들 다 알잖아요. 본인, 부인, 장모 비리를 덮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어쨌든 뭐 영 점 칠삼 퍼센트 차이로 가까스로 대통령이 됐는데 어, 이게 대통령 되자마자 지지율 떨어지지 어, 위태로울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면 이거 그 다음에 명태균 게이트가 터졌잖아요.
네.
그러면 결국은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고 장기 집권 체제를 구축하려고 했던 궁극적인 얘들의 목표는 바로 무엇이다?
음.
실패로 끝난 계엄이지만 국민들이 정말 간발의 차로 이 화근을 면하게 했잖아요.
네.
윤석열의 계엄 시도는 결국은 국민 저항과 민주주의 체제의 강한 면역력 덕분에 실패로 끝났지만 만약 성공했다면 대한민국은 수십 년을 후퇴하는 정말 아, 독재 체제로 돌입했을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잠깐만요.
자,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내란이 성공됐다면 도망갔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미친 개한테 물리면 광견병밖에 더 걸리겠습니까?
음.
나는 미친 개한테 물려가지고 광견병 걸리기 싫어가지고 도망갔을 것 같고, 아까 남의원님이 하신 말씀 중에 몇 가지 더 안 한 게 있는데 아마 윤석열이 성격에 교련을 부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아, 교련.
예, 예.
예, 예, 예.
김건희를 김명신이라고 부를 수도 없을 거고 뭐 그런 건 뭐.
예.
그리고 특히 남북 독재자들끼리 서로 으르렁 으르렁 거리면서 장기 집권을 더 획책했을 것 같아요.
예, 예. 어, 저 이야기 중, 아,
예.
의사들을 예.
이야기 중에 지금 그 채팅창에 지금 굉장히 어, 뭐, 이, 막 뜨겁, 뜨겁게 지금 의견을 막 주고받고 계시는데, 음. 어, 창희무님하고 양파님이 어, 서로 서로 지금 어, 얘기들을 막 주고받고 계십니다.
왜요? <laughs> 뭐 무슨 얘기?
어, 어, 둘이 붙었어요.
어, 그렇지.
<laughs> 붙었어요.
<laughs> 남녀입니까?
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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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이야기 좀 나누고 있는 중에 좀 진정하시고요.
<laughs>
어, 진정하시고.
멧돼지는 포수가 총으로 잡아야라고 이제 어, 또 좀 전에 댓글이 올라오셨네요.
네. 어, 네.
네, 맞는 말이죠. 예.
자, 그러면 그 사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좀 더 심각하게 이 한 컷의 사진을 보면서 좀 어, 봐야 되는 게 저기가 어, 어디 어디죠?
서부지법 아닙니까?
저기가 아니요, 아니요. 그 저기 아니라
예, 그,
저기 인제 아, 양구군청의
어, 이제 양구 쪽에
아,
계엄군이
예.
아, 아.
십이월 삼일 밤에 들이닥친 겁니다.
네, 예.
예.
왜 저까지 갔을까요? 많은 이야기들이 있긴 있었는데 맞습니다.
그 노상원 수첩에 보니까 음암리하고 현리라는 데가 나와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요인들 그 수거해서 가둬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저기가 어딘가 했더니 그 문제 음암리는
음.
네.
양구군입니다. 근데 실제로 양구군의 요게 저 요 사진은 그 저 허영 그 민주당의 허영 의원실이 그 인제 양구 있죠 지역구인데 그 의원실에서 공, 그 당시에 씨씨티비에 잡혔던 사진인데 양구군청입니다.
예, 예. 네, 예.
여기에 계엄군이 침입해 있잖아요.
저 사람들을 많이 이제 비원 벙커가 사실은 그 가다 놓으려고 또
예.
네,
꽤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언론인도 그렇고 뭐 종교인들 정의구현 사전 통째 잡아야 되고 이 모자라는 거예요.
음, 예.
비원
잡을 사람이
모자르죠.
벙커.
많겠죠.
그러다가 비원 벙커 안에 넣으려고 하니까 이게 문제가, 비원 벙커는 그 벙커 안에 그 각 방들이 장교들이 들어가는 방이라 가지고 안에서 문을 잠가 버리면 밖에서 열 수가 없어요.
음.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을 가둬놨는데 문 잠가버리면 끄집어내서 고문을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거기는 적합하지가 않아가지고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른 장소를 잡아야 되는데 서울 근교에는 마땅치 않고, 그래서 사살할 놈들은 어 저리 가, 어, 바다로 끌고 가면서 사살해서 버티고 가둬놓을 것들은 이제 바로 빼야 되겠다.
맞습니다.
이제 이런 용도로 노상원이가 한 두 군데 정도 강원도 산골짜기에다가 이렇게
양구군청과 인제군청의, 양구군청은 실제로 계엄군이 들어왔고요.
예.
인제군청은 군 병력이 인근 군 병력이 출동 준비는 다 했는데 계엄이 해제되면서 실제로 인제군청까지 진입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공교롭게 노상원 수첩에 들어와 있는 음암리하고 현리가 양구군 산하, 그러니까 행정구역이었고요.
음.
현리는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인제군에 속한 행정구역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들이 예, 이것들이 준비는 제대로 했어요.
군, 군사, 군사 지역이 많은 데죠. 예. 예.
음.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이게 내란이 진압되지 않았으면 정말 끔찍한 일이 그 정의구현 사제단 그 신부님들 저희가 지난 방송에 천사백이십 분인가 육십, 예, 그분의 우리 신부님들이 그 시국선언을 했잖아요.
네. 천사백육십육 명. 네. 네. 네.
이분들 다 잡혀가서 저쪽 강원도 양구군이나 아니면 인제군 같은데 아마 강제 수용돼서 야
음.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아마 불법 감금돼서 고문도 당하시고 막 이랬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김건희의 그 모든 그 이번 그 계엄이 됐던 뭐가 됐던 모든 뒤에는 김건희의 색깔이 이렇게 진하게 있는 게 본인을 욕했다든가 앙심을 품고 끝까지 음. 뭔가 그 응징하려는 이런 어 그게 굉장히 강해요. 그 많이 묻어 있고.
일단 살상 그 체포 명단, 그다음에 사살 명단에 보면요, 어 제일 저는 의아했던 게 한동훈.
그러니까 한동훈,
한동훈은 저걸 보는 순간 제가 어, 한동훈 사살 명령을 접하는 순간 이거는 김건희 짓이다.
음.
음.
그렇죠.
그다음에 디올백을 전달했던 최재영 목사, 이거 누가 했겠습니까?
예.
다 김건희죠. 그게 김건희 명단입니다.
그다음에 윤석열이가 여론조사 꽃을 알았을까요?
네.
윤석열이는 극우 유튜버만 보기 때문에 윤, 저 여론조사 꽃이 뭐 하는 데인지도 몰라요.
네.
근데 이거를 챙겨서 거기 폭파시켜라 라고 했던 것은
다, 다 김건희 짓이죠.
김건희죠.
어.
예.
김건희셨다.
말해서 뭐하서 뭐니까 뭐
그다음에 예, 그래서 체포나 사살 명, 그 명단을 보면 이건 누가 봐도 김건희가 내란의 수괴이다라는 거를 거둘 수가 없어요.
확실합니다. 네, 확실합니다. 확실하죠.
이 의심을 거둘 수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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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금 김성훈이를 그 구속도 못 시키고 있잖아요. 그다음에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그 경찰청, 서울경찰청장의 그 내란 동조범으로 보이는 자를 뭐 당당하게 지금 뭐 경찰청장에 내정시키잖아요. 이걸로 봐서는 윤석열이는 지금 서울구치소에 있지만 보이지 않는 그 옥중 정치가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용산에서 벌어지고 있다. 비화폰을 쓰고 있는 김건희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니겠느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내란 수괴는 아직도 버젓이 여기저기 전화질하고 있다.
네, 맞습니다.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김건희 특검도 특검이고 사실은 그 붙잡아서 출국 금지라도 시켜야 되고 계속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들 심각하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 이 그런 조치가 빨리 예, 진행되기를 진짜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삼월 초나 중순에 헌재가 윤석열을 파면하고 이제 어 명태균 그 특검이 대통령 바뀌게 되면 어 결국은 내란 특검이 됐든 명태균 특검이 됐든 김건희 특검은 하지 말라고 그래도 검찰 경찰이 알아서 수사합니다.
네, 네, 네. 바로 들어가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압박이 조여올수록 또 어떤 일을 저지를지 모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위험한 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곧 있으면 김건희도 특검할 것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압박이 심해질수록 어, 그 발작의 강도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발작을 우리는 한번 봤지 않습니까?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이런 어, 심각한 상황이 앞으로 다시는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조치가 속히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나, 나홀로님도 지금 김건희 출국 금지 시급합니다. 그 뭐 다들 어, 거기에 대한 시급함은 이제 알고 있을 텐데 이 김건희가 얼마나 위태로운 어, 사람이냐. 어, 우리 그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 십이 삼 그 계엄 있고 난 다음에 이제 며칠 지나지 않아서 이제 그 윤석열이 성명 발표가 있었는데 그 성명 발표 내용 중에 그 한양대 그 모 프로젝트가 있었잖아요.
네?
저기 뭐 디지털 마음 마음 치료 뭐 예산이라고 해가지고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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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백 몇억짜리가. 근데 그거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 성명 그 김건희 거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김건희 돈이에요, 그게. 그래서 <laughs> 그는 어 김건희는 하나하나 하나들마다 좀도둑처럼 상당히 부지런 떨면서 이권에 개입하고 인, 인, 인사에 개입하고 이권에 개입하고, 그러니까 잡범처럼 잡범의 규모가 이제 자리에 그 권력의 자리에 앉다 보니까 잡범이 권력의 자리에 앉으니까 모든 게 다 돈으로 보이는 거예요.
예.
하물며 전쟁 치르는 것까지도 돈으로 보이고, 그래서 그 이야기를 그 정말 그 심각한 상황에서 그, 그 이 대통령이 그 계엄과 관련해서 이제 중대 발표를 하는 자리에 이제 나는 중, 계엄을 안 할 수가 없었다. 삼백 몇억짜리 이 예산 깎았다고 그, 그 내용을 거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
그러니까요.
그래서
김건희가 이제 그 뒤, 뒤끝을, 뒤끝을 발휘한 거죠.
그렇죠. 뒤, 뒤끝이 발휘된 건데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때 공개 <laughs> 이 그 담화문이 담화문이 김건희 컨펌이 떨어지고 김건희 김건희의 밑에 있는 부속실에서 만든 담화문이에요. 그러니까 정식 루트로 만들어진 어, 연설비서관이 만든 담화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윤석열은 이런 담화문을 쓸 재주도 없고 그럴 실력도 안 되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김건희 자기 어, 주머니 안에 들어갈 삼백 얼마짜리 예산 그거 깎았다고 계엄했다는 이런 소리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거기에 또 하나 이제 그것만 넣기 뭐하니까 그 예산 그거 건들면서 대왕고래 프로젝트 예산도 민주당이 깎아내려서 이 매장량이 무궁무진한 대왕고래 우리 그 산유국의 꿈을 민주당 때문에 무산돼서 계엄을 일으켰다라고 이제 담화를 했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때. 그런데 헌재 심판에서 그 윤석열 <laughs> 변호인이 그 대왕고래 프로젝트 민주당이 예산을 어, 없애서 그거를 또 변론했는데 그날 마침 산업부가 대왕고래
네, 네. 그날 맞죠. 네. <laughs>
외환거래 아무 쓸모 없다고
경제성 없다라고.
경제성
그러니까
나왔잖아요.
없다고.
얘들은 앞뒤 손발도 안 맞습니다.
네.
사,
너무 주먹구구 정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번 마귀상어 프로젝트라고 또 이제 이야기를 꺼냈다가 경제성 없다 그랬다가, 그러니까 아무튼 이 앞뒤 안 맞는 이건 우리 헌재 그 심판대와 그 윤 변호인단 뭐 이 시트콤 보면 뭐 여실히 여실히 드러나.
그러니까요. 김건희의 잔혹성은 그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하고 녹취 녹취 일곱 시간에 다 나와 있어요.
맞아요.
김건희가 자기 정권 잡으면 가만 안 둔다 그랬잖아요. 예.
진짜 가만 안 있네요. 진짜 가만 안 있네요.
<laughs>
그리고 누가 그랬는지 그때 어떤 분이 아, 정말 이 사람 생각보다 부지런하다. 이권에 밝아서 생각보다 부지런해서 밤새 전화통 붙들고 온갖 일에 다 개입하고 그다음에 그 작전 짜고 그걸 가지고 아침에 술 깨면 윤석열한테 너 오늘 이거 해라고 미션 주고 어, 인사 개입하고, 자, 그 와중에 또 굿도 해야 되고, 그 아까 그 신용한 교수의 이야기대로라면 판당 월, 월 한 이억씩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판당 오 대 삼에 예, 다 하다 보면은 아무튼 그거는 이제 나중에 더 김건희 특검하면 더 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밝혀지겠습니다만은.
김건희는 절대 자기 돈 안 쓰잖아요. 그리고 <laughs> 지금 최근 들어서 저희가 방송에서 몇 차례 얘기했던 세관 마약 커넥션 사건, 이거 이제 드디어 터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터지면 이게 정말 그 대통령 부부가
예, 터지기 시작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 마약 이 집단하고 해외 마약 공급책하고 결탁해서 이권을 챙기려 했다라고 하는 것, 이거 그러니까 지금은 추정인데요.
네.
어, 이런 의혹이 실제 사실로 밝혀진다라고 하면 이름은 정권은요, 이건 정권도 아닙니다.
어, 김건희 사형입니다. 그럼요. 김건희 사형입니다.
김건희는 사형입니다.
네, 김건희 사형이고요. 어, 마약과 관련해 가지고는 저희들도 그 여러 여러 방면으로 어, 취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언론사들도 꽤 많이 이제 이 부분 심각하게 어, 깊숙하게 취재를 하기 시작했고, 아마 어, 삼월 그러니까 그 탄핵과 관련해서 이제 심판 판결이 최종 나고 나면 어, 빠르게 아마 어, 이런 심각한 일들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럼요.
네.
지금 재밌는 거는 어, 뭐 다음 에피소드에 이제 뭐 대선전으로 가겠지만
네.
네.
이 굉장히 재밌는 게 아, 명태균 게이트 이코로 아주 그냥 대선 쫓아가기 보도 언론들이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 네.
아, 이거 아주 이번 대선에 명태균 각종 그 파일들 요거 정말 그 이번 대선 전에 또 볼만한 하나의 또 게임 아니겠느냐.
네. 자, 그래서 그래서 다음 코너는
관전 포인트죠. 예. 예.
정치와 시사 토론 전문가들 한자리에 재미와 함께 진지 색다른 시선으로 심도 있는 재미 놓치면 안돼. 함께하는 시간, 모든 이야기.